제주도 이제 출발한 지 십오 분 남았습니다. 개구리요.
드론 뭐 돈을 좀 올렸나?
맞아, 저희 아빠 계정입니다. 제 계정은 이렇게 키는 거 많이 없어요.
그런가요? 아, 드론하는 장면 오늘 이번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 칼, 칼 펜이 다이너마이트. 떴습니다, 여러분. 두 추러스들은 자고 있고요. 저 혼자 지금 남은 상태인데 방금 떴어요. 근데 벌써 저렇게 자고 있는 게 말이 안 되죠? 하하하. 지금 하늘 저는 촬영하려고 했는데 구름이 좀 너무 많이 껴서 오늘 제주도에서 이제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
하는 거 보면 얼마나 웃기나.
어, 왜 거꾸로 찍히지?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비켜줘.
촬영이 바쁘시네요.
촬영해줘야죠.
여기는 계속 이제 이렇게 바뀌나 양쪽이.
어.
저번에 왔.
그때 왔을 땐 포켓몬이었는데.
이번 때 스누피로 바뀌었네.
아니 항상 티비에 나오면 저거 찍더라.
<laughs> 아, 저기 제주도 에어포트.
제주 에어포트. 제주도 예약금요. 아우, 저희가 그래도 매년 제주도에 한 번씩은 오고 있어요. 사 년째 동일한 호텔에서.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제주도는.
어, 예, 유일하게 좋은 날이다.
후후후후. 네, 삼 박 사 일 제주도 일정 이제 시작하고요.
비 오는 제주도를 함께 하시죠.
오늘
오늘 일 일차입니다.
오늘 일 일차 렌터카를 찾으러 지금 가고 있어요. 아침을 먹으러 왔네요, 우리는.
아침, 아침이에요, 오빠.
도라르방이 보이네요.
응, 뭐 먹으러 왔지, 재현이?
저기 우리
쌀국수? 칼국수?
수요.
우리 고기국수 먹으러 왔어요. 고기국수.
그 돌하르방 한번 보여주시죠.
어. 여기 동문시장이고, 제주도 올 때마다 이제 가는 고기국수집이 생겨서. 어, 츄러스 씨, 고기국수 이름이 뭔가요?
왜요? 동진국수인가?
동진국수. 자, 지원이가 말한 돌하루봉당, 돌하루방도 있고. 자, 제주 동문시장
어, 갑자기 동물원 냄새 나나.
도착했습니다.
시원하네.
무슨 냄새가 난다고?
동물원 냄새.
동물원 냄새?
응.
어, 숯불 살꼬치. 여기는 이제 항상 이렇게 지나가면서 먹어본 적은 없고. 들어와. 어, 두툼해. 되게 간판 깔끔하네. 아, 오랜만에 시장 오네.
국수는 저쪽인가?
동문
동진국수는 어디더라?
찾아야 된다, 그지?
어, 동진국수는 차, 어디 그 상가 근처에 있는데?
이렇게 가면 쭉 가야 되지 않을까?
맞죠? 우리 아니 근데 왜냐면 저쪽에서 항상 다녀서.
응. 맞아, 맞아. 가자, 가자.
평일은 오늘 안
거의 제일 끝에 있었던 것 같은데? 오일장 떡볶이. 아, 여기 맞는 것 같다, 보니.
아, 떡볶이도 한번 먹어야지. 어, 일로 쭉 가면
쭉 가서
일단 밥을 먹고 구경을 하자.
어, 일단 밥부터 먹읍시다. 어, 동진국수가 보이는군요. 저기로 가야 돼요, 부인.
아, 저기 저기.
어.
엄마 제주도에서 오렌지 주스 오랜만에 본다.
어, 한라봉 주스. 대성주. 아.
히히. 어, 동진국수. 야, 여기 완전 맛집. 고기국수 중에 제일 맛있는 곳. 어, 제가 기다려야 되나?
아, 예. 저기 아까 봤던 데다 보임. 금복국수.
젓갈,
응? 동진국수에 왔어요.
숟가락으로 덜어내서 아빠한테 줘버려야지.
자, 젓가락 지연이.
숟가락으로 좀 덜어내야겠다, 오늘.
응. 지연이 거. 응.
아빠 안 짜워?
이 정도면 괜찮다.
어, 짜운 거 되게 좋아하네.
지연이 음.
맛있어?
음.
엄지착이야?
맛있다. 역시 고기국수는 동진국수.
고기국수는 동진국수야? 시원하 그거 한, 한 번 더 해줘.
음.
면발.
깍두기 맛있겠노.
아, 면발. 아, 면발 좀 보세요, 여러분.
지연이가 좋아하는 고기국수.
야, 근데 육십 년씩 하면 진짜 오래 했다, 맞지?
음. 그러면 진짜 거의 그 가족끼리 이렇게 이어해야 돼.
그니까. 전화 맛있어.
완전.
완전 맛있어.
여기, 여기 차, 응.
근데 전에도 잘 먹더라, 저는.
면발 있다.
여기도 착한 가격 업소네.
음.
어, 제주도로 여기 무조건 가야 해. 밥집 추천 순위 일 위.
너무 오버할 만큼 맛있나 봐. 음.
어. 아니 근데 사이즈를 거의 중짜로 먹는데?
아, 아 진짜?
어. 외국인 부인 그때 싱가포르 가서 그런 얘기 했잖아요. 일 인 일 피자.
아.
외국인들.
전화 이거 한 개 사 먹을까?
어? 밀가 모맥 있다.
이거 전에 맛있었다, 이거. 그치?
맞아.
맛있겠네.
저기요.
네. 글쎄요. 지금 금방 나왔습니다.
하나 구이. 제주도 일 일차 청굴물 가기 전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다 현맘이죠?
이제 이따 와서는
우와. 아, 근데 막상 더 들어오니까 차갑다. 전화 가능하겠나? 우와.
왜? 엄청 차가?
오. 우와.
잘하네.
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을 것 같아? 안 괜찮아.
어.
왜 다리 그거 됐나? 아,
오.
여기가 놀기도 파이다. 그래서
오.
저
볼
수 있나 살짝.
자,
자, 이거 거기서 봐라. 하나 똑바로 서봐라. 똑바로 삐딱하지 말고. 어, 하나 둘 셋. 아, 눈 감았다 김지원.
아, 진짜 못 가, 이제.
어.
엄마, 물에 들어와 봐야죠.
근데 왜냐면 진짜 멋있거든. 전화 이거 와봐. 지원이 인생샷.
오, 진짜 차갑다.
아빠 얼굴 빨개졌다. 아니 몸을 폭 담가야 적응한 거 아니야?
좀만 있다가.
<laughs>
방금
돌아가는 거야.
걸어가는 거 아니었어, 재현아?
안 야, 물이 너무 낮아.
아니, 사람 없어서 되게 이쁘게 나온다. 장난 아닌데. 일로 와봐, 한번. 많이 차갑나요?
네, 너무 차갑습니다.
<laughs>
싫어, 싫어. 와, 아빠 저게 돼?
아, 청굴물. 오늘 뭐 크게 재밌게 못 놀았네, 재현이.
아니, 음.
다이빙도 못하고.
재밌었어, 그래도.
괜찮았나?
응.
뭐 이번 여행 끄트머리 한 번 더 올 생각 있나요?
한 번 더
응? 한 번 더 올 생각이 있나요?
와봐야겠다.
돌돌돌돌.
아쉬우니까.
오드랑 베이커리. 어, 외국인한테도 유명해졌나 보네. 원래 없었던 주차장이 생긴 것 같네.
아, 이거 다 근데 있다.
에그 타르트?
원하는 거 하나 사오자.
어. 어.
원하는 거 사지 않아. 배고프니까. 외국인도 되게 많아졌네.
외국인은 더 많은 것 같네.
응. 오.
들어갈 수 있나?
하나 삽시다. 치아바타도 하나 사고. 네.
오, 뭐야? 치아바타.
아, 이거 맛있겠다. 맞지?
후인 저 이것도 하나 사주세요.
뭐요?
배블락 소세지.
우리가 지금 안 붙어 있어서.
오, 빵지순례 이런 것도 있네.
어, 제주 빵지순례.
응.
어, 네, 같이
어? 쟤는 얘는 되게 오래 있네. <laughs> 아, 일 년에 한 번씩 오는 호텔인데 좋지요. 외국인이 유난히 더 많아졌네, 보니까.
가본 적 있나, 타워에?
아니야, 타워 일도 한번 가봤어.
아, 전에 한번 가봤나?
어, 롯데투어 클럽. 근데 중국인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어.
중국 소리밖에 안 들리나?
오, 이 뭐고?
그거 특별 할인으로 휴양소 이십 퍼센트 할인해 준대요.
응. 뭐? 아, 그래요. 조식이 얼마짜린데 여기는?
여기 육만 원이라서 어른 사, 할인 받으면 어른 사만 팔천 원?
응. 어머.
재원이는 삼만 원, 이만 사천 원 뭐 이렇게.
어, 화장실.
오, 이게 그게 있던가?
오. 오.
그거 뭐지?
신발 여기다 벗어?
카드를 넣어야 하나?
아, 신발 여기다 벗어?
어.
응? 벌써 짐이 왔나?
아유, 뭐 아파트 view네, 아파트 view.
여전히 넓은 집이군.
우와. 어? 어, 뭐 싸입니까?
<laughs>
<laughs> 되게 싸이 같노.
이거 뭐야, 엄마?
아, 이제 그 우리 그 두 분의 추러스는 이제
수경으로.
수경으로 완전 바꿨네요.
네.
카드 챙겼어요?
네, 챙겼습니다.
아, 저는 아직까지 여전히 이런 걸 지금 쓰고 다니는데 곤란합니다.
오, 이랬어요, 여러분.
아, 네. 수건 챙기고.
더워라.
아.
어, 모자를 쓰고 왔어야 했나?
어. 근데 뭐 안에 안에 들어가지 뭐.
수영을 계속 잠수만 해야 되겠네.
어. 그러게. 음.
비행기 지나간다.
사람이 그래도 많이 없네 지금. 연아 괜찮아? 코. 코 괜찮아? 재현이 바다보다 훨씬 좋아하네.
네, 두 선수 준비돼 있나요? 네. 출발! 김남일 선수 승! 축하드립니다.
와우. 아, 재현 씨의 체력 소진으로
근데 아빠 여기 좀 수영하고 와주세요.
빠른 수영장 종료가 되겠습니다. 내일 또 놀러 오는 걸로 하고 우리는 이도통닭으로 갑니다. 어, 와, 이게 되게 좋은 게 바로 정문이네. 이야, 회전문 인사. 우리는 이제 저녁 먹으러 이도통닭으로 갑니다. 어? 우버 택시?
다 공이야.
어, 바로 왔네.
어.
살아있네. 전화 잘 받이. 차 타면 진짜 금방 가는데
걸어가면 삼십 분.
걸어가면 한 삼십 분 정도. 준이 엄청 잘생겼다. 화면 나오는 거.
재훈이 지금 그거 해서 씻어가지고 어서 시하는.
씻어서.
밥 먹으러 갑시다. 아, 이런 느낌 좋다.
어떤 느낌?
내가 운전 안 하고 이렇게 택시 타고 가는 느낌.
<laughs> 아, 택시 타고 가는 느낌이요? 제 여행 온 것 같나요?
오, 되게 잘 나온다 지금.
응.
네 얼굴도 되게 잘 나온대 근데 보면.
이거 어둡다.
도착. 이야,
기억난다.
이도 통닭에 도착했다. 여기 어찌나 먹고 싶었던 곳인데 그죠?
감자 추가야.
어, 칠 뻔했다. 여기 앉을까? 응. 아니면 어?
그때 후라이드 먹은 거 아닌가?
후라이.
사이다.
사이다? 어. 오늘 치즈볼 안 먹을 거지?
어.
지원이 사이다, 오백 밀리리터, 땅콩.
생각보다 사람은 별로 없네.
아빠 술. 아빠 술. 술 골라.
술? 맥주?
있네. 진짜?
응.
엄마 거에도 사이다 담아줘.
응? 왜?
맛있겠다. <laughs> 그게 아니고.
아,
오.
전화, 이거 양배추 삼천 원 내고 추가를 심지어 해야 되는데 요만큼 주진 않겠지.
하는 사람 있을까?
삼천 원이면 이렇게 산더미처럼 주지 않을까?
삼천 원 시키면, 그죠?
근데 양배추를 많이 좋아하면 시키지 않을까?
그래. 아빠는 원래는 되게 많이 먹는데 양배추.
떼껴.
아따, 나 중국이가 여기. 자, 저희 뭐 서비스 그런 거 잘 모르시네요, 왜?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음.
왜 그때는 사람이 많았는데 오늘은
음.
배달이 많다 오늘.
그때도 배달 많았잖아.
배달은
배달이 많아서 그때 우리 거 깜빡해서
음, 자기 안 나왔었더랬지.
엄마 엄청 화났잖아.
근데 먹고 너무 화, 사르르 풀렸다 이가.
이거 참이슬 너무 귀엽노.
어?
돌, 돌하르방.
우와.
돌, 돌하르방 참이슬.
여기만 그렇게 주는 건가?
그러게.
다른 데 가면 그렇게 안 주겠지?
이 치킨 치킨 이거 뼈 있나?
진짜 맛있겠지, 지연아.
응.
완전 완전.
있어. 그냥 먹으면 돼.
순서 아니었구나.
야, 이천구 년도에 우리가 만들어진 이도통닭. 뭐 역사 한 육십 년 정도 된 줄 알았는데.
아, 이천구 년에 그래도 오빠 아니 근 십오 년 넘었네.
어, 십육 년? 십칠 년? 야,
이게 일 일 이 편이죠. 아, 이 탄이죠.
아니요, 일 일, 일 일차고요.
아.
오늘 사실 뭐 수영한 거 말고는 먹는 거밖에 없어서 뭐 솔직히 뭐 없습니다.
그냥 일 편에 다 올려도 되겠네.
근데 이야, 어, 엄청 맛있겠네.
오늘
감자는 추가가 돼 있는 것 같다, 그지?
네, 감자 추가했습니다.
음.
왜 이렇게 크노?
<laughs> 오늘 그 틈에 뭐 나와?
음.
응.
먹방 찍어?
어이, 뭐고?
왜? 그러니까 다리가 그만하다니까, 오빠.
다리가 어떻게 이만하노? 다리가 이만한데? 말이?
하하.
<laughs> 이게, 이게 다리다, 이게. 아니.
아빠 잠시만 그것 좀 들고.
너무 뜨거워서 못 들걸, 아빠. 나 이거 촉촉해서 먹어. 음, 맛있다. 여전히 맛있네.
감자.
아, 오빠 진짜 촉촉해서 맛있는 것 같아.
응. 아니, 그 제주도, 제주도 앞으로 올 친구한테 한번 추천해주자. 지금 생각나는 친구 있나요?
별아.
이 감자를 별아가 꼭 먹어봤으면 좋겠어.
오는 사람 무조건 먹어야 해.
음.
모르는 사람이어도.
여기 어디라고?
뭐 통당.
이도통닭.
이도통닭.
음.
음, 여전히 맛있네. 음.
씨가 두 개 있고요.
야, 이도통닭 맛있었다.
아트 호텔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제니 몸은 좀 괜찮아?
응.
응, 맞아.
응.
바로 한번 자야겠네, 집에 가서.
길거리에 사람들 한 팔십 퍼센트가 외국인, 중국 사람들 포함 외, 다 외국인일 거예요.
음, 어, 장난 아니네, 지연아. 이거 우리 그때 아이스크림 씨유 가서 아이스크림을 라면 샀던 것 같다.
음. 근데 여기 안에도 있었는데, 맞지?
응. 왜?
아빠 그, 오. 아, 아빠 그, 예.
나.
어, 근데 오늘 진짜 시원하다.
응. 근데 내일 또 비가 올 건가? 와우, 재훈. 제주 드림타워 지나가네?
오.
아, 일몰 이쁘네. 비행기 날아다니고.
전화 이거 최고 아니야.
천만 원. 이거 재훈이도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육백만 원짜리 샤이닝. 재훈이도 저런 거 그래서 육백만 원씩 팔자.
음.
근데 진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인 같다. 와.